안녕하세요, 마파두부입니다. 요즘 조금 바빠가지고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어요. 오늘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손만두를 한만두로 만들어 볼게요. 원래 피부톤보다 조금 더 밝은 베이지 컬러인데요. 에뛰드 쫀쫀란으로 이렇게 두드려 주니까 파운데이션만 해도 따로 컨실러 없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눈썹은 평소보다 조금 더 얇고 아치 느낌이 나게 그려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눈썹 그려가면서 눈썹 정리하는 것도 원하는 모양 잡기 되게 쉬운 방법이에요. 이번에는 스크류 브러쉬 없이 눈썹을 따로 많이 풀어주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속눈썹은 통으로 붙였는데 오늘 사용한 속눈썹은 이 뒷부분에 포인트를 준 제품이에요. 저는 이렇게 뒷부분 속눈썹의 기장이 긴 경우에는 아이라인을 생략하는 방법도 꽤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눈에는 음영을 평소보다 조금 어두운 브라운 컬러로 양을 조절해가면서 사용을 해줬고, 꽤 어두운 컬러인데 이렇게 양 조절해가면서 사용을 해주시면은 부담스럽지 않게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눈 아래도 마찬가지고요. 눈 앞머리 부분에는 대비가 될 수 있는 그런 펄을 넣어서 인상이 시원해 보이는 느낌을 추가했습니다. 눈 앞부분 애교살 있죠? 그쪽 부분에도 한번 터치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밝은 컬러의 섀도우로 뒤쪽까지 쓱쓱 밀어주고 눈두덩이 위에 중간 부분에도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라인을 하지 않아가지고 마스카라로 힘을 줬는데 마스카라는 세워가지고 속눈썹 뒤쪽 부분 위주로 하나하나 이렇게 발라주세요. 볼륨감 있게 진짜 잘 올라가서 저도 이거 정품으로 진짜 빨리 사보려고요. 베네피트 하이브로우 글로우. 이거 나온 지 꽤 오래된 제품인데 부분 광낼 때는 이만한 제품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눈썹 뼈랑 코 위주로만 조금 해봤어요. 근데 이게 펴줘야 되는 번거로움은 확실히 있더라고요. 입술 모양을 좀 바꾸고 싶어서 립 라이너 사용했는데 먼저 이 핑크 베이지로 입술 모양 도톰하게 바꿀게요. 근데 이게 가격이 2,000원이거든요. 꽤나 괜찮았어요. 2,000원 이상의 값어치를 하는 제품인 것 같아요. 마스크 많이 쓰고 다니니까 사실 립 펜슬로 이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채워주면은 립스틱보단 확실히 덜 번져요. 이 로즈베리 컬러로 입술 안쪽에 음영감만 조금 줘볼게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도톰한 입술이 보편적인 미의 기준에 꽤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립 펜슬까지 해가지고 입술 제대로 도톰하게 만들려고 하는데 립 오일까지 올려주면은 효과가 확실해질 것 같아요.
아까 파데를 커버 위주로 좀 해줬잖아요. 그래가지고 피부 화장이 살짝 두꺼워 보일 것 같아서 이렇게 블러셔를 이용해서 혈색 나는 느낌 위주로 사용을 해봤습니다. 저는 은은한 하이라이트 표현을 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펜 브러쉬로 사용을 해주는데 이렇게 하면 양 조절이 쉬운 것 같아서 저는 자주 사용하는 편이에요. 쉐딩은 입술 아랫부분, 그리고 아까 코에다가 하이라이트를 두 번이나 올렸잖아요. 그래서 대비가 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코 아랫부분에도 하이라이트 한 곳 주위 부분으로 음영을 넣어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이 아이라이너로 매력점 얼굴에 몇 개 찍어볼게요. 점 찍는 거는 기준은 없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 입술 위에만 조금 조심해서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제일 무난하게 예쁘게 찍을 수 있는 부분은 눈 아랫부분 바깥쪽 이쪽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느낌 보시면서 그냥 원하시는 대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완성하고 나서 보니까 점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히 바뀌는 것 같아요. 오늘 메이크업이 괜찮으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